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문의가 많으신데요. 오늘도 여러분께 가정용노래방기계 어떠한 제품들이 있고 또 어떠한 제품들을 많이들 찾으시고 설치하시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노래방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고요. 또 제품 구입하실 때도 노래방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고 또 설명도 드리고 제품 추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최근에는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찾으시고 설치하시는데요. 첫 번째, 가정용노래방기계 기본형입니다. 기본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금형 가정용노래방기계 KHK 300 모델인데요. 이 제품만 있으면 이 제품과 TV를 연결해서 이 노래방 기계의 소리도 TV를 통해서 나오고 지금 화면도 가사도 TV를 통해서 나오고 그리고 마이크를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목소리도 노래방 기계를 통해 TV를 통해서 TV의 볼륨을 통해서 노래방 반주 그리고 내 목소리 그리고 영상까지 이 제품 하나로 모든 것을 다 완성시키는 제품입니다. 기본형이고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어떤 큰 소리가 너무 큰 소리가 좀 싫다, 조용조용히 노래 부르고 싶다, 또는 가장 간단한 설치를 통해서 가장 간단하게 설치하고 싶다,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고 그런 분들께서 많이들 찾아주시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정용노래방기계 하나의 제품만 구입을 하시면 여기 보시면 리모컨 그리고 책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TV하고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는 바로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형 많이들 찾아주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정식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 두 개, 좌우니까 스피커 두 개겠죠. 그리고 마이크 구매하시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TV와 노래방 기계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방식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 노래방에서 똑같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하고 동일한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 두 개. 우리가 노래방 가서 보면 스피커는 위에 상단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보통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똑같이 벽에 설치하셔도 되고 이렇게 선반 또는 다양한 어떤 장식장 같은 TV 장식장 옆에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가로, 세로 어떻게 놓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좀 세워놓은 상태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중입니다. 그래서 실제 노래방하고 똑같은 사운드를 여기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똑같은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노래방 기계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 2개, 좌우 스피커 2개죠. 그리고 마이크 구입하시고요. 집에 있는 TV는 노래방 가사를 보는 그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노래방 기계와 연결해서 사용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정식으로 사용하시면 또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동식. 많은 분들께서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장소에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신데요. 가정용 노래방 기계로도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체형 케이스, 이동식 케이스 지금 보시면은 이 하단 스피커 아래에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상단과 하단은 실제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모니터, 노래방 가사를 볼 수 있는 모니터, 그리고 노래방 기계, 앰프, 제일 밑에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케이스에 똑같이 하나로 구성되어 있어서 설치도 편리하고 사실 설치할 것이 없죠. 왜냐하면 이미 상단에 세팅이 되어 있고 하단 스피커와 스피커 선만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바로 이동해서 전기 꽂고 스피커만 이어주면 바로 설치가 끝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치도 쉽고 이동도 쉽고 그래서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또 아직도 여전히 인기가 좋은 제품 중에 하나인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한 번씩 보겠습니다. 제품 하나만 구입해서 TV를 통해서 소리, 노래방 소리, 그리고 내 목소리, 그 다음에 가사 영상까지 하나로, 이 제품 하나로 모든 것을 다 설치하고 즐길 수 있는 가정용 노래방 기계 기본형, 그리고 고정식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 2개, 마이크만 구입하시고요. 집에 있는 TV와 지금 노래방 기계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죠. 그리고 모니터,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가 하나의 일체형 케이스에 들어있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여러분께 제가 설명드렸고요. 보시면 이 제품 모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사용하실 건지를 저에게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한 번 더 상담을 하면서 또 추천도 드리고 또 안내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들은 노래방 정보센터에서 제가 직접 추천드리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어디에서 사용하시든지 너무나 좋은 사운드와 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가정용노래방기계 추천 상품입니다. 구입문의 또 궁금하신 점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로 안내해드리고 설명도 드리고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필요하신 제품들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노래방 정보센터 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